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제가요, 어, 아이들이 엄청 성장을 자, 잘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laughs> 어, 근데 제가 다른 유튜브들을 보면, 어, 색상이 아직 빠지지가 않고, 빠져도 조금 빠지고 뭐 그 정도였더라고요. 근데, 아, 저는 막 그 원인을 모르고 왜 우리 집 아이들은 이렇게 더 파란색이지? 하고, 어, 이상하다 이상하다 했습니다. <laughs> 그런데 지금 이 염좌도 굉장히 파랑파랑하죠. 초록초록, 파랑파랑이 아니고 초록초록입니다. 어, 그리고 뭐 요 모든 아이들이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굉장히 파랗다, 많이 큰다, 성장을 참 많이 폭풍, 폭풍 성장을 한다, 뭐 이런 말씀을 많이 드렸고, 어, 그랬는데, 어, 오늘에서야 그 원인을 알았습니다. <laughs> 왜 이렇게 많이 크는지. 그 원인은 바로, 음, 알비료였습니다. 알비료. 제가, 어, 분갈이를 사실 원래 많이 안 했습니다. 음, 안 해갖고, 어, 여기 보시다시피 요렇게 이 알비료를 분갈이 대신에 영양가가 없을 것 같아서 이렇게 많이 군데군데 다 뿌려놨거든요. 어, 지금 보시면은 여기는 많이 보이네요. 그래도 요 군데군데 요 중간중간에 이렇게, 어, 그렇게 얹어 줬거든요. 아, 그 영향인 것 같습니다. 아, 어, 원래는, 아, 근데 원래는 애들이 너무너무 잘 크고, 그래서 제가 뭐 한 달 동안 집을 비워서 햇볕을 안 보여줘서 이렇게 많이 자라나 보다, 그것만 생각했었거든요. 그런데 알고 보니까 다른 집의 아이들은, 어, 아직 색감을 그렇게 많이 빼지 않았더라고요. 저도 작년까지도 그렇고, 어, 원래도 굉장히 예쁜 아이들이 많았잖아요. 그런데 이상하게 많이 파랗다, 많이 큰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알비료를 준 줄도 모르고 말입니다. <laughs> 어, 근데 아, 도대체 왜 우리 집 아이들은 이렇게 색감이 빠지고 크기만 할까, 그 생각을 하다 보니까는 제가 이렇게 알비료를 다 뿌려준 겁니다. 그러니까 이, 이 염좌도 말하자면 어우, 많이 많이 큰 것 같습니다. 막 여기 보십시오. 막, 어, 이렇게, 어, 한, 그 한 자구에 아이들이 막 세 개, 네 개씩 이렇게 번져 갖고 지금 막 엄청 아이들이 풍성합니다. 얘뿐만 아닙니다. 뭐 이 아이도 제가 그랬잖아요. 어저께 완전히 배추가 된 것 같다고. 근데 정말 아우 정말 놀라울 정도로 많이 컸고, 또 요 아이 있잖아요. 요 아이. 요 아이도 아우 너무너무 많이 컸습니다. 그래서 도대체 뿌리를 잘 내리니까 이렇게 크나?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알고 보니까는 제가 알비료를 다 줬더라고요. 저 원래 살짝 도른 것 같습니다. <laughs> 어? 잠시 실수죠. 음, 왜냐하면 이 많은 아이를 다 분갈이 하기도 힘들고 또 좀 박하게 키우면 아이들이 색감이 예뻐지잖아요. 그래서 분갈이를 하기도 싫었지만 하는 것도 힘들었습니다, 사실은. 그런데 분갈이를 안 하면 어, 더 예쁜 색을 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분갈이를 안 하니까 좀 살짝 불안감이 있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알비료를 중간중간에 이렇게 다 뿌려줬습니다. 뭐, 한 뭐, 요쪽에 한 세 개, 요쪽에 세 개, 요쪽에 세 개 이런 식으로 중간중간에 뿌려줬습니다. 그 사실을 저는 잊어먹었습니다. <laughs> 그런데 아니 제가 한 달간 조금 일이 있어 갖고 쉬었다 그랬잖아요. 어, 그랬더니 뭐 아이들이 이제 막 갑자기 보기 시작하니까 엄청 많이 자, 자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 애들이 여름이 되니까 이제 막 자라는구나 그렇게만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그게 아니었습니다. 이제 알, 알겠습니다. <laughs> 오늘 저녁에 왜 깨달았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제가 알비료를 중간중간에 많이 많이 이렇게 세 개, 네 개 막, 어, 이렇게 빈 공간이 있으면 알비료를 막 뿌려줬습니다. 그랬더니 얘 한번 보십시오. 뭐 많이 컸습니다. 뭐, 어, 나는, 저는 오로라가 이렇게 막 잎장이 이렇게 막 굵고 이런 애들인 줄 몰랐습니다. 그런데 지금 알비료 보이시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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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 알비료, 어, 물 줄 때마다 녹아 들어가면서 이렇게 아이들을 막 크게 키웠습니다. 자, 그렇다면 알비료를 안 준 아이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똑같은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땡기겠습니다. 진짜 대단합니다. 자, 알비료 안 줬습니다. 얘는. 왜냐? 어, 줄 틈도 별로 없고, 음, 그래서 알비료 안 줬습니다. 안 준 아이, 준 아이 완전 틀리죠. 어. 자, 여러분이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애를 키우고 싶다, 너무 빈약하다, 분갈이 안 했다, 그러면은 알비료를 중간중간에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이렇게, 어, 알비료를 준 결과가 딱 보이잖아요. 어, 보십시오. 이렇게 큽니다. 이 오로라 알갱이가 대단하죠. 크기도 하고 웃자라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근데 저는 사실은 요 잎장을 떼갖고 여기다 던져버리고 싶습니다. <laughs> 왜냐하면, 어, 오로라가 사실은 딱딱딱 던져 놓으면 뿌리가 다, 나, 다 나오잖아요. 어, 그런데 워낙 지금 뭐 풍, 많이 풍성해졌습니다. 그래도. 그런데 이제 비교 설명을 해드리자면, 이렇게 알비료를, 어, 사실은 여기에서 커트를 해서 여기다, 여기다 심었잖아요. 여기다 심을 때는 마치, 어, 어, 굉장히 굉장히 예뻤습니다. 굉장히 예뻤는데, 아니 이 아이들이 크기는 엄청 엄청 큰데, 아니 색깔이 빠져도 빠져도 적당히 빠져야지 너무 빠지고 너무 큽니다. 그래서 도대체 다른 집의 아이들은, 음, 이 계절에 그렇게 물이 빠지거나 그렇진 않는데 우리 집 아이들은 유난히 많이 빠지네. 어, 내가, 어, 제가 한 달간 얘들을, 어, 잠시 잠시라도 햇볕이 보이지 않는 그런 데 놔둬서 그런가? 그렇게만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아, 역시 <laughs> 얘는 영양제 알비료를 준 상태고 얘는 안 줬잖아요. 똑같은 아이입니다. 근데 얘는 따글따글따글 색깔도 예쁘죠. 음, 이렇게 따글따글하고 예쁘고 촘촘하고 그렇습니다. 근데 비료를 준 아이는 이렇게 큽니다. 어, 자, 같은 아이 다른 느낌입니다. <laughs> 대단하죠? 그런데 그러니까 여러분이, 어, 진짜 얘가 안 크고 분갈이를 안 했어. 아, 나 분갈이 좀 하고 싶은데 너무 힘들고 지쳐. 그럴 때는 알비료 주시면 좋습니다. <laughs> 제가 사실은, 음, 여기 을려심도 안에 보면 많습니다. 어, 여기 보이시죠? 초록색 동글동글한 거 알비료입니다. 알비료 줘놓고 그것도 모르고 폭풍 성장을 한다고. 아이고 참, 참, 참 다육맘들. 아, 다육맘이 아니고 저지요, 저. <laughs> 요 아이도 마찬가지입니다. 알비료를 주-, 이렇게 중간중간에 요, 보이시죠? 이렇게 이렇게 뿌려줬더니 아이들 뭐 저, 저는 그래서 원래 도대체 왜 이렇게 크는 거야? 도대체 뭐 이유가 뭐야? 막 그랬습니다. <laughs> 알비료요, 알비료입니다. 원인은 알비료였습니다. 자, 아침에 보여드린 핑크루비 알비료 중간중간에 뿌려줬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 제가 이렇게 아이들이, 어, 원래 정말 너무너무 많이 크는 것 같아서 도대체 그러면, 어, 횟수가 지나면 이렇게 많이 크나? 그런 생각도 하고 그랬습니다. 근데 원인은 여기 보이는 알비료였습니다. 네, 알비료가 참 영향이 있기는 한 것 같습니다. 그죠? 어, 이렇게 잘 크다니. 어, 요 아이가 이렇게 풍성하지 않았습니다. 여-, 염자죠. 그런데 아, 정말 막 풍성해졌습니다. 뭐 하나의 잎에 이렇게 한 로-, 로제트가 세 개, 네 개가 됐습니다. 이 보십시오. 꽉 찼습니다. 참 예쁘긴 하네요. 음, 어, 초록초록 하면서 반짝반짝 하면서, 어, 그렇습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 어, 좀 아이들 키우고 싶거나, 음, 분갈이를 안 한 아이들 있죠? 그런 아이들은 알비료 굉장히 효과가 많습니다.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 알비료를, 어, 그 분갈이를 안 해서 애들이 조금 비실거린다? 비실? <laughs> 비실 맞잖아요. <laughs> 어, 비실거리거나 그런 아이들은 알비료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어, 자리를 옮겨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요 아이가 온슬로우인데요. 아주 아주 색깔이 예뻤었습니다. 요 아이는 요 자리에서 지금 삼 년째입니다. 삼 년째라 원래는 분갈이를 해야지 라고 마음을 먹었다 했잖아요. 근데 너무너무 제가 불안했던 거는 얘를 만약에 뽑으면 각몸이 아닐까 싶어서 불안했습니다. 그래서 하, 분갈이를 할까 말까 고민을 너무너무 많이 하다가 여기다 알비를 뿌렸거든요. 알비료 중간중간에. 근데 정말로 파릇파릇 싱싱, 음, 자구도 많이 달고 이, 지금 한 몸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알비료의 효과를 말씀드리고, 단점은 너무나 성장을 잘한다는 거. 성장을 잘하는 건 좋은 건데요. 여름이라 어차피 성장은 하지만, 네, 그 알비료가, 음, 요런, 어, 여름이 오기도 전에, 어, 물을 뺄 정도로, 음, 그렇게 성장을 많이 하더라는 거 말씀드리고, 어, 혹시나 여러분, 어, 지금도 분갈이를 안 했는데, 아, 저거 지금 초여름인데 분갈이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하시는 분 많잖아요. 그러신 분들은 그냥 분갈이 하시, 하시지 말고 그냥 알비료 이렇게 치면은, 어, 시팡 막 이런 데서 막 알비료 많이 나옵니다. 그런 거 그냥 음, 한 열 개 정도, 음, 아니면 뭐 다섯 여섯 개 정도 이렇게 뿌려 놓으면, 저는 그게 효과가 있을까 안 써봤습니다. 그래서 있어 갖고 한번 뿌려 봤습니다. 근데 정말로 효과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혹시나 지금 분갈이 해야 되는데 어떡하지 하시는 분, 그런 분은 알비료 한번 뿌려 보시면 어떨까 하는 마음에, 음, 사실 오늘 영상 안 찍으려고 맘먹었었거든요. 근데, 음, 아, 내가, 제가 이거 생각났을 때 안 찍으면 잊어버리겠구나 그렇게 싶어서 지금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 네, 여러분, 음, 어, 주말입니다. 어, 편안하게 쉬시고 저는 또 월요일쯤, 음, 돌아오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